네, 안녕하세요. 갤럭시티비의 갤럭시입니다. 오늘은 또 혼, 또다시 혼자서 상황극하기. 이번 상황극 제목은 아직 못 정했어요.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. 아, 아, 음, 잘 잤다. 음, 나는 거지여가지고 돈도 없어서 나무 밑에서나 살고. 음, 불행한 아이야. 난 고등학생, 나이로는 고등학생이지만 아직 아무것도 못한다. 가진 건 이 삼지창 하나뿐. 음. 그런 아, 엄청나게 가난한 아이는 너무 불, 신, 위에서 바라보고 계셨던 신님이 그 가난한 아이를 도와주게 되었다. 응. 어, 왜? 저게 뭐야? 혹시 신님? 그래, 내가 신이다. 신이 뭐 히드라같이 생겼어. 아니다. 내가 말할 게 있다. 너는 지금 고기 잡는 대회에 나가라. 네? 그 대회가 어디예요? 바로 옆에 있다. 네. 그 대회 나가서 뭐예요? 그 삼십 장으로? 이거요? 그래. 뭘 없애버릴 것도. 음. 그럼 너가 막을 텐데. 음, 음, 죄송합니다. 아무튼 그, 내, 그 대회에 나가서 일 등을 하고 거기에 있는 주최자를 죽여라. 왜요? 그 주최자는 죄 없는 물고기를 일부러 잡아가지고 그 대회에 사용했다. 하지만 그러면 어부들도 나쁜 건가요? 어부들은 허락을 받은 걸 거야. 아마도. 네, 지금 해가 졌으니, 지금 해가 졌으니 잠을 자도록 하라. 네. 그렇게 신의 계시를 믿게 되는 갤럭시. 음, 음, 음. 아, 맞다. 그 대회 나가라 했었지? 가야겠다. 내, 내 집에 옆이라면은 그 바다 있는 쪽인가? 근데 여기는 없는데 사람. 어, 저기 있다. 저기 주최자랑 같이 있는 것 같은데? 어, 사람들이 벌써 준비하고 있네. 주최자가 하얀색 옷 입은 사람? 맞아요. 빨리 준비, 준비하세요. 네. 이렇게 준비하면 되는 건가? 먼저 첫 번째, 어쩌고 선수. 네, 이 선수인가? 자, 저 선수는 순식간에 고기를 못 잡았습니다. 너무 긴장해서 던지지 못한 걸까요? 음. 두 번째 선수, 어, 첫째고 선수, 첫째고 선수 얼어버렸습니다. 뭐야, 아무도 못하잖아. 저렇게 어려운 건가? 자, 세 번째 선수, 갤럭시 선수. 물고기를 잡아주세요. 기회는 단 세 번입니다.
한 마리! 자, 자. 두 번째. 으, 너무 빨라. 물고기가 너무 빨라. 자. 세 번. 한 번밖에 안 남았어요. 괜찮다. 음, 할 수 있어. 나는 할 수 있어. 두 번만 맞추면 돼! 아쉽게도 한 번밖에 못했습니다. 그래도 한 번이라도 맞췄으니 하나의 상을 가져가세요. 네? 일 등은 이 상을 갖게 됩니다. 음... 아니! 채널 된 거 충성심에 붙어있잖아. 주최자를 죽이라 했었지. 헛! 헛! 하! 죽였다. 근데 왜, 내가 왜 주최자를 죽인 거지? 신의 말을 너무 많이 믿었나? 잠깐만. 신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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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을 다시 부르러 간 갤럭시. 왜 그러느냐? 어, 올라왔는데 있네. 아직도 계시네요. 다시 내려온 거야. 아직도 있는 게 아니라. 근데요, 제가 왜 주최자를 죽인 거죠? 사실 난 신이 아니다. 네? 갑자기 뭔 헛소리야. 신이 아니라면 반말 써도 되겠네. 야, 너 왜 신이 아닌데 왜 나보고 이래라 저래라야? 네가 믿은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? 아니, 얘가 뭐라는 거야? 아니, 너 뭐라 했냐? 튕겨내는 거야? 다시 갖고 오는 거야? 바보야, 가, 다시 갖고 오는 거잖아. 뭔 소리야? 내 능력을 보여주마. 내가 그 능, 아, 그 고기 잡는 거에서 초능력을 발휘해버렸다. 마음속으로. 나는 능력! 예! 너 제대로 할 거야. 죄송해요. 너 정체가 뭐야? 히드라예요. 히드라라고 했는데 왜? 아, 니, 라, 고, 해, 냐, 고, 묻고, 있잖아. 어, 내가 히드라도 죽였네? 이렇게 된 이상 모두를 죽이겠다. 모두를 죽이는 거에 재미 들린 갤럭시. 음. 네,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. 아, 맞다. 내 제목 보, 말씀 안 드렸는데? 푸, 거지에서 부자로 갑자기 상승! 부자로 상승하는 거를 깜빡하고 상황극이 안 났는데 정말 죄송합니다. 자, 오늘은 혼자서 상황극 했는데 좀 초막장이었죠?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